안녕하세요. 효심이TV의 효심입니다. 네, 다름이 아니고요. 저희가 내일 효심이TV에서 밤 10시부터 생방으로 김택수 탁구클럽의 2명 플러스 소명진 코치님 3명과 또 JH탁구클럽의 선수 2명 그리고 거기 코치님 이성훈 코치님의 3대3 단체전 경기를 생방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네, 물론 마스크 착용하고, 네, 최대 5인도 아니고 3대3으로 내일 저녁 밤 10시에 네, 한 게임씩 단체전으로 진행될 예정이니까요. 네, 밤에 주무시기 전에 네, 한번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효심이 해설도 아마 있을 거고요. 제가 탁구를 칠지 안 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. 네, 아무튼 내일 저녁에 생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